여러분 안녕하세요. 길음영어수학과의 수학쌤입니다. 저희가 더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과 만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동영상은요, 수학 구종교과서 고난도 문제풀이 수학하 교과서의 집합단원인데요. 자, 오늘 풀 교과서는 신사고입니다. 신사고 집합단원의 발전문제 십사 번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 십이 번 문제라고 또 잘못 썼는데 잠깐 지울게요. 발전문제 십사 번입니다. 자, 문제 보겠습니다. 어느 반 삼십 명의 학생 중에서, 자, 어느 반 삼십 명의 학생, 이 집합을 전체 집합, 예, 이라고 놓고요. 등교할 때 버스를 이용하는 학생, 자, 버스를 이용하는 학생의 집합을 A라고 놓겠습니다. 지하철을 이용하는 학생, 지하철을 이용하는 학생의 집합을 B라고 놓고요. 버스와 지하철을 모두 이용하는 학생, 자, 버스와 지하철을 모두 이용하는 학생이면은 A 뭐예요? A와 B의 교집합이 되겠죠. 이렇게 놓고 요 학생 수가 X명이랍니다. 자, 그러면 집합에 들어있는 원소의 개수는 우리가 이렇게 나타내죠. 이것이 X일 때 X의 누구를 구하라는 겁니까? 예, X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주어진 조건을 한번 나타내 보면서 시작을 할까요? 전체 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삼십, 그죠? 그리고 집합 A, 버스를 이용하는 학생, 집합 A의 원소의 개수는 이십, 그리고 집합 B, 지하철을 이용하는 학생, 즉 원소의 개수는 열여섯이 되겠습니다. 이때 교집합의 최대와 최소를 구하라. 이 문제 그 다른 교과서 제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다른 교과서의 발전 문제에서도 나왔던 문제입니다. 이렇게 여러 학교, 여러 교과서의 그 발전 문제에 이게 중복된다는 건 그만큼 중요한 문제라는 얘기인 거죠. 자, 살펴볼 건데요. 자, 먼저 최소값부터 알아볼까요? 자, 최소값, 교집합의 최소값, 그리고 교집합의 최대값 차례차례 알아볼 건데요. 자, 교집합이 가장 적다. 교집합이 영이면 아예 없는 거니까 가장 적을 수 있죠. 근데 교집합이 영이 되면 이제 이런 문제가 생깁니다. 자, 여기 전체 집합을 이렇게 나타내고요. 자, 전체 집합은, 자, 이거는 이제 원소가 아니라 원소의 개수라는 의미에서 제가 동글뱅이로 쓰겠습니다. 삼십 명이고요. A, B. 자, A가 이십 명. 역시 동글뱅이로 칠게요. 원소라는 뜻이 아니라 원소의 개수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열여섯 명. 자, 이런 상황이 되면 이 상황에서는 분명히 교집합의 개수가 영 개, 가질 수 있는 가장 최소의 값이 영이긴 한데 근데 이러면 말이 안 돼요. 자, 왜냐하면 여기 이십하고 십육, 자, 합쳐버리면 즉 N A 합 B가 전체 집합의 개수가 되는데 얘가 삼십육, 실제 삼십보다 크단 말이죠. 그렇다면 자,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고, 문제 조건에 맞으면서 교집합이 최소가 되려면 A랑 B랑 합한 게 전체 집합이 돼야 되는 거는 맞지만, 전체 집합이 돼야 되는 건 맞지만 요 삼십 명보다 더 많은 여섯 명이 어떻게 돼야 될까요? 예, 여섯 명이 바로 교집합으로 존재를 해야 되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요. A하고 B. 자, 여기에 여섯 명이 들어가고 여기에 열네 명. 그럼 이십 명이 되죠? 여기 열 명. 자, 얘가 A, B. 자, 물론 여기서 A 합집합 B가 전체 집합이 되면서 얘들의 교집합이 저렇게 여섯 명이 될 때, 이때가 교집합이 최소값이에요. 그러겠죠? 예. 어쨌든 간에 이 여섯 명, 그 A와 B를 합쳤을 때 서른여섯이 되기 때문에 어쨌든 둘이 합쳐서, 즉 A랑 B랑 합쳐서 전체 집합이 될 때 교집합이 제일 작아지는데, 그때 어쨌든 교집합이 여섯 명은 있어야 돼요. 그래야 전체 집합 합 삼십 명하고 같아지기 때문이죠. 따라서 최소값은 육입니다. 최소값은 육이 되겠습니다. 육. 자, 최소값은 육이고요. 자, 그럼 이제 최대값 구해볼까요? 최대값은 이런 상황이면 돼요. 자, 전체 집합이 있는데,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자, A랑 B 중에서 A가 좀 더 원소가 많아요. 그러면 A 안에, 자, A가 스무 명인데, A 안에 B가 전부 들어가 버리는 거죠. 자, B는 몇 명이에요? 열여섯 명. 이렇게 됐을 때 교집합이 제일 크죠. 그러니까, 어, 그 집합의 원소의 수가 작은 게 집합의 원소가 큰 쪽에 완전히 포함이 되게 되면 이때 교집합의 수가 최대가 됩니다. 그래서 이때의 교집합의 최대값은 십육. 자, 아까 구했듯이 교집합의 최소값은 육이고요. 자, 다 구했네요. 그래서 최소값은 육. 자, 이게 최소값이에요. 최소값은 육. 그리고 최대값은 십육이 되겠습니다. 이해되시나요? 자, 이거를 풀어드리면 학생들이 이제 수업 시간에 보면 최대값은 그런 대로 이해를 잘 하는 편이에요. 오, 이렇게 되면 최대가 되겠구나. 근데 최소값 부분을 잠깐 보면 조금 이해하는데 어려움을 겪는 친구들이 있는데요. 교집합이 최대가 되게 하려면 A랑 B랑 합했을 때 전체 집합이 돼야 됩니다. A랑 B랑 합했을 때 전체 집합이 되고, 그러면서 전체 집합이 되기 위해서 꼭 필요한 교집합의 개수가 있죠. 예, 이렇게. 그러니까 지금 요 A와 B가 바로 합치면 그대로 전체 집합인 거예요. 이렇게 된 게 그대로 전체 집합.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얘들 둘 A랑 B랑 합쳤을 때 전체 집합이 되면서 전체 집합의 개수인 삼십이 되게끔 하는 교집합의 개수, 이게 바로 최소값이 된다. 이렇게 기억을 해 두시면 이 문제는 뭐 틀이 고정되어 있는 거니까요. 숫자만 조금 조금씩 바뀌어서 나오는 것 뿐이니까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이해되시나요? 자, 이해 안 되신 부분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보는 대로 시간 되는 대로 답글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문제 푸느라고 고생하셨고요. 계속해서 열심히 공부합시다. 자, 여러분 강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